자, 차상 원군에 잡고, 누가 빨라? 잡고. 어? 와! 아, 이런 수가 있었어요? 일단 장군 지지는 아니죠, 아직은. 이러면 나도, 아니, 몰라요. 그냥 대충 장 한번 쳐볼게요. 다리 빼기. 한 느낌이 이거 같아요. 와, 이, 여기 갖다 꽂는 거는 진짜 멋있었던 것 같아요. 당황했어요. 순간적으로 저도 못 봤어요. 네. 장군의 이런 게 잘 안 보이는 수가 맞긴 합니다. 연장군으로 끝내야죠.